B번은 또 품사 묻는 문제고요. 앞에 to부정사 있는데 드라이브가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굳이 A, B, C, D 보니까 이거 명사일 리가 없잖아. 신중을 드라이브하다. 이상하잖아. 그치? 그럼 운전하긴 하는데 어떻게 운전하다? 신중하게 운전하다라는 to부정사를 꾸며주는 부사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죠? 정답 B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나 be reminded to 이렇게 많이 나오죠? 뭐뭐 하는 게 상기되어지다.
오형식 목적격 보어에는 형용사도 오고 명사도 오고 to부정사도 오고 혹은 동사원형 pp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to부정사가 오는 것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to부정사가 오는 문제는 이렇게 능동태, 수동태 문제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밑에 예문에서 보는 것처럼 첫 번째 문장은 능동태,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두 번째 문장은 be p.p to부정사 이렇게 된다. 그죠? 시험 문제는 어차피 능동태로 나오거나 수동태로 나오기 때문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들고 오는 동사들만 잘 외우고 계시면은 능동태, 수동태 문제가 나왔을 때 각각 맞게 적용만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보면은 동사들이 목적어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시키거나 아니면 격려하거나 그런 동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알겠죠?
Louder.